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추천 코인 들고 왔으니까 세력에 입성한 코인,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시청하기 전에 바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루에 이 50만 원으로 단 하루에 한 5%에서 10%씩만 수익을 내도 한 달이면은 500만 원이 그냥 훌쩍 넘어버려요, 여러분. 그쵸? 그 이상이 되죠? 그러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거 그냥 매일매일 드시기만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건데 이 세력들이 지금 호재를 꽁꽁 숨기려고 하는 이 땡땡땡 코인, 이 땡땡땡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를 확보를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오늘 새벽에 한 조금이면 한 30%에서 많게는 80%, 한 200%도 생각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라는 거죠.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미 그 골드만삭스가 지금 대규모 자금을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 기간에 자금이 쭉쭉 들어오면은 사모펀드 자금이 들어가고 있는 그야말로 미국 신규 상장이 유력한 알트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되고 있는 게 포착이 됐고, 이 중국 세력이 입성이 확인되면서 해당 코인 관련해서 지금 새벽에 매수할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미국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을 할 준비가 끝났다. 그래서 지금 임박했다라고 발표 직전인 코인이라는 겁니다. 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새벽에 한 3, 4시쯤 해서 중국 세력들 입성과 동시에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최소적으로 생각했을 때 30에서 한 80% 이상은 단타로 치고 먹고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상승이 나올 거예요. 제가 어제 드렸던 종목도 이것보다 더 크게 170% 상승 가져갔습니다. 요런 코인이니까 오늘 코인 마찬가지로 딱 새벽에 여러분들 세력이 끌어올려줄 때, 쫙 끌어올려줄 때 단타로 먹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정확하게 목표가까지 적어드릴 거고, 이게 뭐냐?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지금 흘러 들어오고 온 부분입니다. 예, 저항까지 딱 지금 포착이 됐고요. 대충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렇게 가격 관리를 하고 있는 게 확인되실 거예요. 엄청나게 큰 자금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그렇게 널뛰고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 저점에서 최대한 이 저점에서 잡아서 그냥 터트리는 거예요. 그냥 끝나는 겁니다. 예, 엄청난 자금이 유입되는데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그렇게 널뛰고 있지 않다는 거는 오늘 새벽에 저점에서 최대한 매수한 다음에 바로 미국 발표 이후에 오늘 새벽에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어제나 뭐 오늘만 해도 정말 많은 분들이 추천 코인 좀 알려달라라고 해서 다 알려드렸습니다. 예, 말씀드렸던 거 어떻게 됐어요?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 코인 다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수익 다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고, 지금 보이는 이 위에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697-8451인 번호로 이 기습 신규 상장 미국 정부가 직접 개입이 유력하게 확인되어 있는 포착이 된 걸로 여러분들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숫자 7 딱 적어서 숫자 1 1로 보내세요. 1이라고 딱 적어가지고 그냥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한 5분에서 10분 내로 정확하게 몇 시 몇 분에 우리 중국 세력들이 입성을 하면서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이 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바로 공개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칠 거고요. 내일 아침에 바로 실시간으로 또 한 번 더 방송으로 뵐 거니까 코인 받아가서 그냥 돈 벌어가면 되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